해수는 모든 생명체가 육질을 가지고 사는 한 주기를 마감하고 육질과 분리된 경험과 지식 그리고 씨종자의 상태로 응집되어 모여든 공간이라 할 것입니다. 물질적 세계의 모든 것을 깨끗이 씻어내고 정리하는 단계로 이것은 새롭게 갑인 생명체를 내놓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 할 것입니다. 해중에는 무, 갑, 임의 지장간이 내장되어 있는데 무토는 술토의 단계를 넘겨받고 술중에 신금 시종자가 갑목으로 새롭게 거듭나며 술중 정화는 임수와 합하여 해수의 정보로 남는다 할 것입니다. 해수는 물질 세계에서의 모든 것을 빨아들여서 응축해 그대로 우주의 정보로 새겨지는 것으로 해수는 정보의 바다요, 지혜의 구간이라 할 것입니다. 해수의 기운을 몇 가지 특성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사화가 경금인 열매를 맺기 위해 자신의 매력을 한껏 발산하며 화려하게 꽃을 피우며 본격적인 물질적, 사회적 활동을 여는 단계라면 해수는 갑목인 새로운 생명을 내놓기 위해 물질적 세계의 모든 것을 깨끗이 정리해서 새로운 시작을 열기 위한 준비 단계라 할 것입니다. 해수는 온갖 것들이 모여 응축되어 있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공간인 형국으로 어떤 인자의 에너지를 발현시켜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삶의 차이가 난다 할 수 있습니다. 무한한 잠재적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으로 어떤 씨앗을 꺼내 쓸 것인가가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에너지를 불러오는지가 중요한 것으로 에너지는 생각에 따라 반응하는 것으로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따라서 그에 상응하는 에너지가 반응하며 그에 상응하는 씨앗을 발화시켜 차츰 현실로 다가온다 할 것입니다. 긍정적인 기운을 자꾸 불러오면 긍정적이고 행복한 현실로 다가올 것이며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면 부정적이고 불행한 현실로 다가온다 할 것입니다. 해수의 공간은 뭐든지 할 수 있고 뭐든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구간으로 하기에 따라서 생각대로 이루어질 수도 있는 마법의 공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돼지 머리를 올리며 제사를 지내고 제물을 바치며 정성을 들이고 기도를 하는 것과도 관련이 있다 할 것입니다.
둘째, 해수는 물의 성질처럼 모이고 흐르는 기운이 있다 할 것입니다. 해수의 기운은 모여들어서 흘러가는 기운이 있어 어떤 단체나 조직에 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내 맘대로 길을 가고자 하는 기질이 있다 할 것입니다. 이런 기질이 단점으로 나타나면 방랑, 유흥, 방탕의 기질로 나타날 수도 있다 할 것입니다. 이 흐르는 기질이 역마성으로 나타나 유통이나 정보 전달, 해외 관련업, 무역, 전파, 교역, 통상, 통신, 호텔, 숙박, 해양, 수산, 물류, 판매, 영업 등의 사업 물상으로 나타날 수 있다 할 것입니다. 셋째, 해수는 보이지 않는 어둠의 공간이요, 공개의 정신적 구간이라 할 것입니다. 해수는 인오술 운등의 물질적 세계와는 단절된 구간으로 색이 없는 어둠의 공간으로 육체 활동보다는 정신활동에 유리하다 할 것입니다. 해수의 육음의 구간으로 넘어오는 술토에서 해수로의 천라의 문을 거쳐 해수로 들어오면서 판별하고 걸러지는 과정이 있어 이 단계에서 어둠의 공간에서의 불법 비리로 인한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는가 하면 그동안 다져온 실력으로 더욱 힘을 얻어 발복할 수도 있다 할 것입니다. 해수는 물질계의 모든 것을 수렴하고 정리하는 블랙홀 같은 에너지요, 갑목인 새로운 생명체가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생명의 근원 에너지라 할 것입니다.